국물 맛이 끝내줘요. 이제 퇴근하시나 봐요.
네, 이제 조금 이따 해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그렇게 하면 안 가요. 똑같은 두 개를 이렇게 붙이는 안 가져가요. 따로 따로. 어. 아예 한 박스에 넣든가. 그렇게 묶음으로
음.
뭐라 그러죠?
아니, 저기 써 있잖아. 여기, 여기 보면
여기 여기.
이 한 포장.
어, 한 포장상 저런 거는 안 해.
여기
낱개로 해야 돼요.
이거를 그러니까 어느 한 박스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잖아.
어, 집어넣거나 따로따로 같은 데라도 따로따로 가져가. 칼로 자르실래요? 이거 따로따로. 나중에 다시 싸서 오실래요? 한 박스에.
<clears throat> 삼각, 삼각김밥을 전자레인지 살짝 돌렸었는데 안 돌려서 안 돌렸어요.
머리끼리 안 되나? 그렇게 얘기하면 아, 박스에다 하나
그치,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거야.
아니, 왜 우리나라 사람이고 외국 사람이. 아, 그러면 한 박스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렇게 은행력이 없어. 저게 생각보다 심각한 게 지난번에 이 아저씨가 그러더라고. 저게 찾아줘.
아,
그럼 하나는 영원히 못 찾아. 아니, 그러니까
역시 생생우동입니다.
왜냐면 그건 운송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야.
아주
떨어진
기가 막히네요. 아,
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잖아.
오늘은 아침에 못 먹고 왔어요. 그래서
우리 어머니나 아버지처럼
카드도 이제 거-, 이제 다 돌리고 한 세 장 남았습니다.
젊은
그래서 그 저희 직업이 좋은 게 뭐냐면요, 본인이 카드만, 카드만 빨리빨리 돌리면 바로 퇴근입니다. 바로 퇴근. 바로, 바로 퇴근.
우리 애들한테 내가 그래서 좋은 얘기 많이 했어. 야, 너네 좋겠다. 다 멍청한 애들이 많아가지고. 어? 아니, 당연하지 않아? 아니, 난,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야, 너는 진짜 대부분 다 멍청한데 조금만, 어?
부모 밑에서
아니, 그건 사실이거든. 내가 보니까 저렇게 멍청해가지고 뭘 그렇게 얘기해.
잠바, 점퍼 회사에서 나왔습니다. 회사에서 겨울에
아, 내가 전교 이 등인데 전교 일 등 하려면 전교 일 등이 죽으면은 내가 일 등 하잖아.
춥지 마시라고 따뜻, 따뜻한, 따뜻한 옷을 준비해 주셨네요.
아니, 그런 거야.
아주, 아주 좋아요.
아니, 이재명이가 그래서 대통령 된 거 아니야.
아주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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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야, 그럼. 앞에 오는 놈이 병신이니까.
음, 죄송합니다.
다 그런 거야, 인생이. 어, 아니,
생리적인 현상은 어떻게 하시겠죠?
우리 애들한테 용기를 대충 네가 직접 죽이면 안 돼. 이재명이도 지, 지가 직접 죽인 게 아니니까 된 거야. 근데 우리나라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? 조진웅이는 그 배우, 아니 그 소년범 했다고 배우 은퇴까지 하잖아. 아니 대통령은 전과 사범인데 대통령도 하는데 그 왜 무슨 잣대로 그렇게 하지? 나는 그런 걸 잘 모르겠어. 아니 누구는 전과 사범이 대통령하고 있고 걔는 뭐 소년범 그거 다 이미 오래전 얘긴데
그것도 확인하고 지금 책임지겠다.
그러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? 나는 그런 거 보면
단골 편의점인데요. 단골 편의점, 수원시 원천동에 있는 편의점인데요. <laughs> 올해는 추워서 바깥에 안 나가고 여기서 바깥에서 보면 어휴, 입 돌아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실내에서 먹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유, 고추까지 입에 들어갔어. 아이고, 관장하네.
네, 네, 고맙습니다.
우동이 뚝뚝 끊어지네요.
이해하기 어려운 건데 나는 요즘 돌아가는 거 보면 그런 세상이
<clears throat> 한마디로 우, 우, 우동 국물 맛이, 우동 국물 맛이 끝내줘요.
종교적인 신앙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제가 봤을 때 희한하게.
아, 아침밥을 안 먹었더니 속이 쓰려서 혼났네요, 아주. 아, 클리어. 이 솔의 눈이 진짜 음료수가 깔끔하고 좋아요.
넣어가실 게 있으세요?
좋, 좋더라고요, 저는 개인적인 생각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하고요. 댓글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충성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